이렇게 찌어서 봉지에 넣는다. 아, 오, 등장. 와, 이 말로만 듣던. 오, 이거 랍스타. 오, 사람 진짜 많다. 와, 된장에 밥 먹어. 아. 저희가 최근에 올린 케빈스 보일링 크랩이라고 있는데 거기 백만 조회수 넘어가지고 좀 궁금해서 가보려고 합니다. 여기가 그 유명한 나가하마 만게츠 라멘집입니다. 그 근처에 저쪽에 있는 게 저게 케빈스 보일링 크랩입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일단 생각보다 작다. 케빈스 보일링크랩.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분이 케빈스 보일링크랩 사장님이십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아, 사장님 저희 거 올렸잖아요.
네.
솔직히 어떠셨어요?
너무 감사하죠.
아,
진짜 너무 준호 씨한테도 고맙고 <laughs> 동영상한테도 너무 감사하죠.
<laughs>
저한테는.
저희도 감사해요. 아니, 저희도 이렇게까지 반응이 빡빡빡 올라갈 줄 몰랐거든요. 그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그 네이버 플레이스 검색량 한번 볼 수 있어요? 이 지금 이때? 아, 이거는 저희 올리기 올릴 때쯤이었던 것 같고 원래 그래도 이 정도 많이 방문을 하시고 그 다음에 보세요.
맞아요.
이 딱 이렇게 뛰었다. 맞죠?
네, 맞아요.
삼천, 삼천 넘었고 와, 이렇게 이만큼 엄청 올랐다.
사백 퍼센트 엄청 많이 올랐죠.
그러고 사장님 말로는 그래도 계속 지금까지도 계속 바쁘시다고 했거든요.
맞아요.
오, 이 뭐야 이거 갑자기 왜 이렇게 더 올랐지?
음.
오, 지금 딱 오늘 날짜 정도까지.
네.
그 비닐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그 비닐 음식 안 좋은 거 아니냐부터 시작해서 막 이랬는데 그런 걱정은 없었어요.
엄청 많이 했죠. 그리고 미국에 있는 그 문화 방식 그대로 좀 즐겼으면 하는 마음에서 먼저 일단 그렇게 시작을 한 거였고, 물론 비닐도 피 소재고 일단은 환경 호르몬이라는 검사를 다 거쳤기 때문에 뭐 어느 정도 안전하다고는 말씀드릴 수 있는데, 또 그 봉지에 담겨서 쪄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다 쪄지고 난 다음에 그 봉지 안에 넣어서 이제 내오는 거라 그 생각보다 봉지에 넣고 이렇게 찌고 막 음식을 조리하고 하면 그렇게 많이 문제가, 그렇게 해도 이게 피 소재 자체가 높은 온도에서도 제가 알기로는 괜찮다고 알고 있어서.
아, 아, 문제가 생기는데 여러분 문제 없이 걱정 없이 먹으면 된다고 합니다.
음,
<laughs> 미국에서 살다 오셨어요?
네.
얼마나 살았어요?
구 년 가까이 살았던 것 같아요.
얼마?
구 년 가까이.
구 년?
네, 중학생 때 가서.
아.
그래서 한국에 왔을 때도 그런 문화나 그런 게 너무 어릴 때 갔다 보니까 많이 몸에 이렇게 배어 있어서 이 음식 자체가 향수 그냥 너무 먹고 싶어서 그래서 원래는 찾으러 다녔었어요.
어. 아.
지금 같이 일하는 친구랑 서울이랑 막 다른 데 막 돌아다니면서 보일링크랩 하는 데 가서 먹어보고 했는데 막 되게 실망을 많이 했어요.
어, 맞아. 아.
보일링크랩, 케이준 보일링크랩 맛을 백 퍼센트라고 하면 저희 가게는 제가 느끼기에는 현실적으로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좀 미세하게 다른 부분들이 있어요.
음.
근데 그런 거는 좀 좋게 보완을 해서 한국 사람들 입맛에는 또 엄청 잘 맞다고 생각을 해요.
되게, 되게 연구 많이 하셨네요. <laughs> 공부를 많이 하시고 하셨네요. 그냥 만들어진 그 메뉴가 아니네. 보일링 크랩을 이렇게 먹으면 잘 먹을 수 있다 하는 그런 꿀팁 같은 거 있어요?
솔직히 한국 사람은 또 이게 밥심이라고 추천, 항상 추천드리는 건데, 이제 새우랑 이제 옥수수랑 남겨놓고 이제 좀 손질하신 다음에 이제 남은 소스랑 밥 추가하셔가지고 밥이랑 같이 비벼 먹으면 또 그게 색다른 별미여서.
응? 아, 이제 생각만 해도 배고파요. <laughs> 알겠습니다. 저희도 한번 먹어볼게요, 그럼요. 아, 나 지금 너무 배고픈데 저 냄새 너무 미쳤어요. 배고파 미칠 것 같아.
소스가 없어가지고 만들고 있거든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배고파요. 기다리는 동안 발견한 저 깨 인형들 너무 귀엽다. 기다리는 동안 심심해서 저 깨 모자 한번 써보겠습니다. 어떻게 써야 되는 거야? 아, 이렇게 집어넣는 거구나. 이렇게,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어? 이렇게 하는 거 맞나요? 케빈스 보일링 크랩을 먹으려면 이 정도 준비는 하고 먹어야 합니다. <laughs> 깨다 깨. 와, 이렇게 찌어서 봉지에 넣는다. 딱 자극적인 냄새예요. 오, 등장. 아, 저기 사는구나. 와, 이 말로만 듣던. 와, 뭐 아무것도 없이 이렇게 나와요? 와, 신기하다. 오, 비주얼 미쳤어요. 와, 비주얼 미쳤다. 라, 랍스타 하나 있고, 큰 거 랍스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와, 게, 얘 미쳤다. 크다. 보여요? 와, 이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부위, 이거 다리. Crab 다리. King crab. 와, 진짜 크다. 이거 열면은 살 많을 것 같은데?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새우. 하나, 둘, 셋. 와, 목대로 이거 적어도 한 열 마리 넘는다. 와, 이거 그린 홍합이라고 하는데, 나 이거 정글의 법칙에서 본 것 같은데? 오, 맛있겠다. 감자도 있고, 브로콜리 있고. 와, 이거 소스, 푹 담겨진 이 옥수수. 진짜 자극적일 것 같은데 진짜 맛있겠다. 이렇게 조리도구도 줍니다. 이거, 이거 저희가 다 손질해 먹는 거예요?
네.
그러면은 이거 어떻게 해 먹으면 돼요?
그 꼬리랑 몸통 잡으시고 꼬리를 좀 비트셔서 이렇게 이렇게 잡으시고 비- 이렇게 비틀으시면 돼요.
아, 여기를. 오, 아, 이렇게?
네, 비틀어가지고 당기면 이렇게 뽑히거든요.
오. 네.
이게 여기서 배가 갈라져 있어요, 꼬리가.
네. 여기.
벌려가지고 손으로 꺼내시면 돼요.
아, 이렇게 갈라서, 갈라서, 얘를 갈라서.
네. 벌려가지고 그냥 손으로 다 꺼내시면 돼요.
오, 살 있다, 여기 살. 오. 와, 이거 랍스타.
아래로 잘라서.
얘를 떼서 이렇게 떼요.
그냥 네.
이. 오, 아, 이렇게, 이렇게 해서 깨 먹어요?
이렇게 긴 부분은 이거 파, 파먹는 용이고 아래 부분을 집어 넣으셔서 잘라요.
아, 맞아요. 그거 알고. 이렇게?
네.
아, 이렇게.
네,
와, 이거 조금 먹기 어려운데.
네, 좀 처음.
오! 와, 이렇게 다 어렵게 꺼내면, 오, 살 진짜 많아요. 음, 살 진짜 많다. 음, 쫄깃해요. 음. 소스 푹 찍어서. 와, 이 촉촉한 거 봐라. 이거 맛있겠다. 음. 이거 무조건 소스 찍어 먹어야겠다. 음, 맛있어. 음, 이거 안에 살 진짜 많아요. 소리 들려요?
일단 소스는 생각보다 진짜 좀 자극적인데 이 살들이랑 섞여가지고 해산물이랑 섞여서 맛있어요. 좀 센 편이에요, 근데. 음, 야채랑도 맛있다. 자, 이제 대게를 먹어보겠습니다. Snow crab이라고 하셨는데 일단 뜯어내고 이거는 다리. 이거 뜯어서 오, 이거 아 이거에 이제 쓰는 이 가위 이렇게 해놓고 이 살로 여기 이렇게 쏙 안에 먹으면 살 내가 다 조사놨다. 내가 조사놓은 대게살 먹어보겠습니다. 와, 나 이거 그 킹크랩보다는 훨씬 부드러워가지고 더 이게 더 엄청 연해. 이게 살이 더 연해요. 맛있어. 오, 얘 살 바로 나왔다. 오, 음, 이게 살 확실히 연하다. 킹크랩은 약간 좀 뭐라 해야 되노? 통통해서 약간 좀 질긴 면도 살짝 있는데 대게는 진짜 연하다. 아, 소리 무슨. 오, 보여요? 짠, 새우. 새우 이거는 진짜 통실하다. 생각보다 크다. 아, 진짜 자극적이겠다. 이 소스가 카레 맛 좀 나는데 생각보다 자극적이거든요. 약간 그리고 조금 매콤한 편. 이 해산물이랑 잘 어울리는 소스예요. 그 다음에 내가 궁금했던 이 그린 홍합. 그린 홍합. 와, 나 옥수수 이거 진짜 먹고 싶었었는데 이거는 바로 한 입에 이렇게 먹나요? 먹어볼게요. 음, 이거 맛없을 수가 없다. 맛없을 수 없는 맛. 이거 생맥주 먹고 싶다. 여기 병맥인데 나 결국 시키. 여기 다 먹고 좀 이따가 그거 밥 볶아 먹어야 되는데. 응? 와, 이거 넣어서 이거를 원래 이렇게 먹어도 되고 나중에는 원래 봉지째를 봉지째 이거 해도 돼요. 봉지째 조물조물 해도 되는데 일단 지금 손이 더러우니까. 아, 맛있겠다. 제가 한입 먹어보겠습니다. 음? 아, 진짜 밥 넣어 먹을까? 이거 단점은 이렇게 많이 묻을 수 있습니다. 완전 초토화된 이 모습. 우선 제일 좋았던 점은 매콤한 소스가 너무 중독적이어서 여자들이 딱 좋아할 만한 그런 맛이었고 맥주가 생각나는 맛이라서 저녁에 오는 걸 추천드려요. 두 번째로는 감성이 좋다. 이게 제가 미국을 안 가봤는데 미국 가본 느낌이랄까? 단점을 꼽자면 사실 먹기가 조금 불편해서 썸남이랑 가기 조금 어려울 것 같다라는, 그거 말고는 사실 다 너무 괜찮아서 꼭 한번 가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